아, 진짜 레전드인데요? I 8? 아이맵이야. 아, 이게 똑같은데?
I shall release Uroboros.
미쳤는데? 작집 싸움 해야 돼? 그건 싫은데? 와우! 너무 좋은데? 기다려봐, 각 나온다. 좋은데? 샷. 아, 맛있다.
7 minutes is all I could spare to play with you.
헬기 조종간에다가 그냥 치추까지 하면 진짜 미쳤어요. 오말상 어딨어. 바이러스 풀 될 건데. 바이러스 풀 될 건데, 이 친구. 됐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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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다 밀리네, 진짜. 야, 천운이다, 너는.
Too bad you won't make it much further.
천운이야. 와, 이럴 수가.
I'll see you dead!
마치? 진짜 아무도 안 걸린다고? 아, 근데 그래가지고 아무튼 평타 쳐가지고 저거 조율 꺼냈거든요. 나이스입니다, 이거.
Playtime is over.
원샷. 아, 느려. 간! 홀리. 잘했어. 비공이구나.
Do you actually think you could defeat me?
비공개 조건. 마칠. 이제 비공개 칠만한데? 시간 좀 많이 지났고. 이제 끝날 때 됐잖아. 그렇지. 끝날 때 됐어. 어차피 바이러스 치료해야 돼요, 제 친구. 이건 빠졌고. 끝났는데?
Poor performance indeed.
까비. 저기 바이러스 치료하는 곳이 있었거든요? 그거를 뜯었을 건데 아마? 아닌가? 아니야? 빠졌나? 없고. 퍽 안 보면 핵의심 극찬 받는다고요? 그거랑 상관없이 어차피 능력이 다 맞아가지고 누운 거라서. 아마 이 판은 핵의심 당할 게 없어요. 오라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그냥 능력이 다 맞았잖아요, 중반 때. 그래서 아마 아니다, 할 수 있겠네. 누가 프랭주율에 바치를 껴? 이거 핵이야 이럴 수도 있겠지.
이건 너무 욕심이었네. 수고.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Very good! 야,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이거 아름다웠다. Let's finish this.
Let's finish this.
짜장 거의 마스터요? 아니, 아직 부족하지. 아직 부족해요. 재밌네, 근데. 와, 프랭주엘에다 바칠 치추면 진짜 오라 장난 아니긴 하다. 거기다 헬리콥터 조종관까지. 와, 좋았습니다. <laughs> 왜요? 아, 싸우지 마요! 왜 그래요? 멜론씨. 멜론씨 왜요? 멜론 왜? 왜 멜론한테 그래요? 우리 멜론이 열심히 했어요. 우리 멜론이한테 왜 그래요? 멜론이 잘했어요. 이번 판 솔직히 다 졌잖아요. 웨스크한테 다 졌잖아요. 하나도 안 했어요. 근데 저는 사과보다 개그를 칠 수가 없네. 에이, 하나도 안 열심히 했다고. 왜? 아니, 멜로디가 뭐 했는데, 뭐. 왜? 아니, 이거 웨스커한테 그 능력 다 맞고 다 졌. 왜 이거 멜로니가 뭘 잘못했지? 전판에? 능력 그냥 다 맞아서 터졌는데 그냥 웨스커가 이겼잖아. 아, 좋았습니다. 오케이. 마인 사냥. 12,000, 만, 14,000, 47,823으로 좋았습니다. 왜요? 항상 재밌는데. 저였으면 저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롤 하다가 진 서포트 하는데, 케이틀린 녀석이, 야, 진 서포트 때문에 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한국어로, <laughs> 말을 했지. 그런 식으로 게임 하실 거면 이즈리얼이랑 하시지. 진 서포트가 아니라 님이 못했잖아요. 진 서포트보다 딜링 못 넣는 원딜 케이틀린이 뭔 할 말이냐고 이래서 그랬었지. 자, 한번 좋았습니다. 12,000, 만, 15,000, 아, 4,000, 37,823으로 좋았습니다. 웨스커. 오라 웨스퍼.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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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세팅. 볼게요.